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 182장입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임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의 시작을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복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하루의 첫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더욱더 나아가 주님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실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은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을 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이유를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성령을 받아야 되는 이유를 명확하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말씀입니다. 암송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 말씀은 우리가 이미 익히 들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받아야 하는 이유를 오늘 본문 말씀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을 약속하셨으니, 즉 약속한 성령이 올 때까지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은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라고 약속하신 성령을 제자들이 받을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6절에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떠나지 말고 기다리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성령이 올 때까지 기다리라 말씀하시는 건데, 그 성령을 받게 되면 제자들은 생각하기에 그것이 곧 우리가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는 날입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을 6절의 말씀을 통해서 들여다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무언가를 받고 싶고 또한 자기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잘 기록하고 있는데, 6절의 말씀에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우리가 유추해보고 생각해 볼 것은 옛 다윗 왕조 때와 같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아마도 제자들은 바라고 소망했던 것 같습니다. 그 시대가 로마 제국으로부터 속박을 받고 있는 시대였으니 어찌 보면 로마로부터 다시 독립을 하는 것이 그들이 바라고 원하는 소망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즉 다윗 왕조가 다시 회복되기를 바라고 있었고 로마로부터 해방받기를 소망하고 있었던 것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마도 제자들이 바라고 소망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성령을 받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바, 권능, 능력이 있어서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제자들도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제자들의 질문의 의미는 성령을 기다리는 것이 성령이 임하게 되면 자신들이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표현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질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7절의 말씀에 보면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이니 언제 어느 때에 성령이 임할지는 아무도 모르니 너희들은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8절에 유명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예수님은 대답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온 지역에 예수의 증인이 되라는 것이 성령을 받아야 되는 이유라는 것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부터 시작하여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고 성령이 임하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성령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받아야 되는 실제적인 이유와 또한 목적은 예수의 증인이 되라고 성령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것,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은 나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전하기 위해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의 증인이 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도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성령을 구합니다. 성령을 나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라고 성령이 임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성령을 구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183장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 중보기도하겠습니다. 교역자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성령이 충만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본받아 이웃과 화평을 도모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밴쿠버 한인 장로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질병을 치유하여 주시고 전쟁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며 대한민국과 미국을 위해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높임을 받으며 주님께만 영광이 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중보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기름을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저희들 삶 가운데 성령을 자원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약속해 주셨으니 주님의 약속을 기다립니다. 그때 내가 바라는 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성령이 임하기 원하는 것을 우리들이 깨닫게 하여 주셔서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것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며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자들을 위해서 성령을 자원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기다리고 약속하신 성령이 반드시 임한다는 것은 주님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증인이 되는 삶은 나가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내는 것이고 빛을 비추는 것이고 후원스럽게 나아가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사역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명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들에게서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구하는 근본적인 이유를 깨달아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기로 다짐하는 밴쿠버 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